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어, 어, 좀 제정신 차리고 파이코인 아, 그동안 공부했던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이 이제 global currency 만국 통화, 어, 정말 이백 개국 이상에서 사용되는 만국 통화가 왜 될 수 있는지 밝힌다라는 타이틀을 달았습니다. 어, 파이코인 경영자들이 하는 일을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면 정말로 이런, 어, 만국통화 기준으로 여러 나라에서 쓸 수 있는 거로 가거든요. 그것이 요번에 이제 해커톤 대회 하는 거라든지 이런 데서 다 드러나요. 이 사람들 하는 걸 보게 되면. 그래서 파이코인, 물론 뭐 파이코인이 자기를 부자로 만들어준다 라는 것은 껍데기로는 맞지만 실제로는 자기가 파이코, 자기가 원래 어느 날, 어느 날 큰 돈을 만질 그런 운이 있었는데 그게 파이코인으로 인해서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거를 파이코인에 대해서 모르면은 가졌다가도 버려버리거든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통화라는 건 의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의식이 갖춰지지 않으면 들어왔다가도 나가요. 그런 불행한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만국통화가 되는 건데 한번 보죠. 이제 조금 있으면, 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이면 오 년이 되죠. 파이, 먼저 이제 파이코인을 설명드리려면 꿀벌 얘기를 좀 드려야 되는데요. 어, 존 스튜어트 밀이라고, 그 정말 아담 스미스하고 존 스튜어트 밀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에 이런 어떤 경제, 돈, 어, 이런 것에 대한 경제학의 기본적인 윤리를 경제학의 아버지인 아담 스미스와 예, 공리주의죠. 음, 여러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이득이 되는 그런 경제를 만드는, 어, 그런 이제 공리주의 경제학자였던 이제 존 스튜어트 미, 밀인데, 뭐 누구나 다 부자 된다 그러면 부자가 될 필요가 없고 그런 개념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 만족, 다들 아시는 얘기지만 이제 존 스튜어트 밀이 이제 만족한 바보보다 불만스러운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더 낫다. 만족한 돼지보다 불만족한 인간이 되는 게 더 낫다. 이제 이런 거. 그러면서 이제 존 스튜어트 밀이 자유론, 공리주의 뭐 이런 거를 내세웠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했던 거 중에서 제일 유명한 얘기가 이 꿀벌의 비유거든요. 꿀벌의 비유. 꿀벌의 비유인데, 이 꿀벌이라는 게 이제, 어, 이걸 한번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 드려볼게요. 파이하고 정말로 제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유사한지, 아, 다른 분들도 한번 들어봐 주시면 뭐 제 생각이 아, 맞는지 안 맞는지. 원래는 이게 이제 존 스튜어트 밀이 한 게 아니고 버나드 맨더빌이라는 사람이 이걸 했죠. 그런데 이거를, 아, 이 공리주의를 버나드 맨더빌이라는 사람이 했는데, 영국의 정신과 의사, 의사 겸 철학자인데, 이것에 대한 이, 이 책, 어, 꿀벌의 우화 자체가 이 파이의 경제사상, 존 스튜어트 밀이나 아담 스미스의 경제사상, 그 다음에 파이코인이 지금 하나 하고 있는 정책과 굉장히 유사하죠. 버나드 밀인데, 에, 버나드 맨더빌이죠. 맨더빌. 파이코인 채굴 보상 방법을 잘 보게 되면 첫째, 성과주의를 그냥 뭐 공리주의라고 그래갖고 다 나눠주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성과주의를 한다라는 거죠. 요즘 영 점 영영팔일이죠. 어, 시간당. 그럼 이십사 시간이니까 하루에 영 점 일구 개. 그러니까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제 한 다섯 개 정도, 월 한 오 점 팔 개 정도의 최소 파이코인을 얻게 되는데, 그러니까 모바일 사용자들이, 전 세계 모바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돈 투입하지 않고 일정 시간마다 버튼을 눌러줘서 참여를 해서 채굴하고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이렇게 받는데, 이게 뭐 pioneer를 해도 되고 보안 서클을 해도 되고 lock-up을 해도 되고 노드를 해야 되고 유틸리티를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어, 이런 성과주의를 근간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냥 뭐 사회주의처럼 나눠줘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성과주의를 근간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거죠. 그 버나드 맨더빌의 꿀벌 같은 거 보게 되면 며칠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들이, 어, 파이코어 팀이 이거 뭐, 어, 어, 트위터에서 이 지금 랭킹 오 위 삼백만 넘은 것 같고 뭐 막 그렇게 옛날에 이백만 넘었을 때도 그렇게 좋아하더니 삼백만 넘으니까 막 좋아하고 하는데, 이게 꿀벌 왕국을 한번 얘기하면 사치와 탐욕과 이기심이 가득한 꿀벌 왕국에는 늘 일자리가 넘쳐났다. 막 서로 돈 벌어야 되고 서로 많이 채굴해야 되고 막 노드하고 뭐 컴퓨터 바꾸고 뭐, 어, 다 뭐, 어, lockup 기간하고. 그런데 어느 날 꿀벌들이 자기 자신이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것 같고, 아, 남을 배려하지 않는 듯 하다는 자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아, 뭐 나만 자꾸 이렇게 노드하고 나만 자꾸 이렇게 막 백 명, 이백 명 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나도 그냥 남들처럼 조용히 살자. 그래서 꿀벌들이 자기 자신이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것 같고 남을 배려하지 않는 듯 하다는 자각을 해서, 에이, 사치와 탐욕 남들만큼만 하지라고 타, 사치와 탐욕을 포기하고 검소하고 절제된 생활을 하기 시작했다. 그 후 일자리가 줄고 실업자가 넘쳐라, 넘쳐나서 꿀벌 왕국은 망했다. 이게 버나드 맨더빌의 꿀벌의 우화예요. 이런 정책, 그러니까 뭐 해커톤 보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철저하게 성과주의 개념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 파이의 경영 방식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요.
그리고 일반인들한테는 그렇지만 사용자들한테 그렇지만 결국은 꿀벌의 비유나 아, 아담 스미스나 아, 존 스튜어트 밀 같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버나드 맨더빌 꿀벌의 우화도 마찬가지고 이런 개인의 이기심, 그다음에 개인이 다 똑같은 개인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사람을 백 명 모으는 재주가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노드를 남들보다 돈을 많이 해서 더 비싼 컴퓨터라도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손가락 치매가 아니라서 뭐 이렇게 유틸리티를 굉장히 잘해갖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마다 자기 자신의 이제 기질과 성격과 이런 개성이 다 다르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 욕망을 내게 되면 더 발전한다라는 거죠. 그런 게 대표적인 게 이제 파이 해커톤 정책 같은 데 보면 나와 있죠. 근데 이런 거를 뭐 모르고 이제 뭐 자꾸 그, 어, 뭐, 아, 금욕해야 된다, 뭐 이타심해야 된다. 사실 이런 거는 위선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면 전체가 이건 위선이라는 거죠. 이중잣대 내지는 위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각, 각 개인들이 어떤 그런 악덕이라고 할 수 있는 욕심을 내고 동기부여하고 그런 마음 자체가 경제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는데 그거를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성과주의로 하고 음, 아주 굉장히 잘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음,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요번에 이제 그 파이 해커톤 대회 하는 거 봐도 명확한 현재 단계, 그러니까 너무 먼 목표가 아니라 뭐 어, 우리가 뭐 어떻게 한다 이렇게 지금 현재의 목표를 로드맵 발표하는 것도 보게 되면 현재 단계에서 목표를 단계별로 참 잘 제시한다. 그래서 코어팀에서도 이제 이번에 프로젝트를 찾는데 현재 유용하고 접근 가능, 가능한 거, 지금 실행 가능하고 유용한 유틸리티, 해로운 버그 같은 거 없고, 개선된 사용자의 흐름 및 경험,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 이제 서로 서로 이제 배운 거를 전해줄 수 있고 그런 경험도 자꾸 쌓고, 그 다음에 디벨로퍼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하게 되고, 이렇게 개척자와 이런 pioneer와 유저, 사용자들의 서로 유기적인 성장 메커니즘을 통해서 앱도 개발하고 파이 플랫폼의 사용자도 성장을 하고, 이런 걸 또 커뮤니티에서 평가를 받고, 그런데 이것을 mainnet에 아니라 mainnet이면은 개발자들이 좀 부담을 갖지만 testnet에서 지금 이제 이런 걸 한번 해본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구축하고 싶은 애플리케이션 유형을 발표했는데 우선순위 높은 앱, 그 다음에 커뮤니티 중심 앱, 이렇게 딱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했어요.
이런 그 요거 마저 설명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자신들이 제시한 조, 우선순위 높은 앱을 보게 되면은 자기네들 로드맵에 첫 번째 조건, 세 번, 세 가지 조건이 있었잖아요. 첫 번째 조건은 우리가 준비되면, 두 번째는 사용자들이 준비되면, 고객들이 준비되면, 셋째는 사회, 경제, 환경, 제도가 준비되면, 시장이 준비되면, 이 세 가지인데 우선순위를 자기네들 목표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이 제일 많이 하는 KYC 앱, 국가별 오픈소스 아이디 관리 프로젝트다. 그 다음에 어, 분산형 자치조직 앱, 커뮤니티의 의견과 결정이 표면화되고 네트워크 투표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버넌스 프로젝트이다. 위원회 리더십 직위에 대한 지역사회 선거의 경우 후보자는 프로필, 이력서, 지원 자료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분산형 선거 조직을 통해서 pioneer는 제안서도 내고 후원자도 되고 대표도 되고, 그래서 네트워크 전체에 대한 아이디어와 개선 사항을 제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따지면 통장 반장 제도죠, 뭐. 그런 거를 커뮤니티 사회에서 만들겠고, 그 다음에 이제 위키 앱, 아, 파이 중재자가 파이에 대한 커뮤니티 교육, 앱 사용 방법, 문제 해결 방법, 그런 이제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나우 위키라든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파이, 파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 파이를 자기가 어딘가에 맡겼을 때 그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를 해갖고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bug, bug tracker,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 그 문제를 찾아가는, 찾아내는, 어, 이런 거죠. 어, 사전, 사후 공정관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파이 커뮤니티에서 파이로 비용을 지불해 갖고, 어, 그 광고, 광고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러니까 광고 마켓플레이스, 이런 거를 이제 지금 자기네들이 하고 싶다라는 것을 자기네들의 로드맵, 조, 로드맵에 나온 조건 일을 해커톤 우선순위로 뒀어요. 철저한 성과주의로 나가고 욕망하고 이기심하고 이런 거를 같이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건 이를 보게 되면 이제 이게 조건, 조건 일은 우리가 준비가 되면, 조건 이는 고객이 준비가 되면, 그래서 이제 고객이 준비가 되는 거를 조건 이로 해서 그거를 커뮤니티 중심 앱이라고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로열티 프로그램. 지역 상점 주인이 여전히 어, 종이카드를 사용하는 경우 로열티 프로그램을 디지털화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앱. 마지막으로 모바티 매장을 방문했을 때 실제 카드에 스탬프를 찍어야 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데 앞으로는 파이 큐알 코드를 보여주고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똑같이 아, 크레딧 카드를 내고 크레딧 카드 하게 되면 뭐 사인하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보여주는 만큼 탁 한다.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 그 다음에 뉴스 앱. 음, 뭐 뉴스 댓글 달고 찬성 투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상할 수 있는 이게 이제 파이 챗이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뉴스가 음, 퍼지는 것보다는 아, 서로 간에 도움이 되는 뉴스. 그 다음에 이미지 아트, 어, 엔에프티 앱, 아, 이런 것도 이제 지금 사용자 제작 컨텐츠 커뮤니티 참여를 위한, 어, 이게 왜 이런 것도요. 참, 이 앞으로 엔에프티도 그럴 것 같은데 왜 우리가 호박이 넝쿨째 들어온다. 뭐, 이, 아, 참, 먼저 보여드리면 이분 있잖아요. 야요이 쿠사마. 이 할매가 지금 아흔세 살인가 그래요. 땡땡이 할매. 어, 이 땡땡이 할매의 그림, 이 호박 점으로 그려진 이게 우리나라 그림 중에서 오십사억 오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 한국에서 최고의 경매 가격을 한 야요이 쿠사마 할매죠. 이 할매가 아주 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저는 전부 이렇게 이제 땡땡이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생각해보면 뭐 이런 거를 뭐 오십사억이나 주고 사나. 나중에는 백억에 팔 수 있고 이백억에 팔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안 그러면 이거를 뭐 이런 것처럼 한국에서도 이렇게 이게 오십사억이나 되거든요. 이런 작품이. 그런데 앞으로는 엔에프티 쪽에서도 이런 게 일어날 확률이 있죠. 굉장히 뭐 이런 그림에 대한 거는 이제 굉장히, 그래서 이미지 아트 엔에프티 앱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게임도 있고, 어, 그 다음에 퀴즈도 있고, 설문조사도 있고, 마켓플레이스도 있고, 소셜 앱도 있고, DeFi 탈중앙화 앱, 이런 이제 커뮤니티 중심 앱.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저만 해도 뭐 이런 데 익숙하지 않지만 이런, 어, 온라인상의 커뮤니티가 뭐 굉장히 활성화돼 있잖아요. 뭐 열 살 미만짜리 애들부터 이제 저희들만 해도 뭐 아날로그 세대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잘 못하지만, 그래서 지금 해커톤 대회를 하더라도 지금 사회에서 쓰일 수 있고 지금 환경에서 쓸 수 있고 앞으로 블록체인과 웹 삼 점 영이 됐을 때 이 아까 그 야요이 쿠사마 할매 그림 같은 게 한국에서도 뭐 오십사억에, 어, 낙찰이 되는 판이니 그런 쪽으로 있거든요. 우리가 모르는 세상의 움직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지금 가고 있다. 근데 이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왜 파이코인이 아, 이게 만국통화가 되느냐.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 경제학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참, 어, 이 경제학의 여러 시대별로 경제학인데, 그럼에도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거는 경제학의 아버지 아담 스미스. 아담 스미스가 이제 도덕 감정론하고 국부론, 뭐 보이지 않는 손, 보이지 않는 손인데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이 따뜻한 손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 돈이라는 것은 편리함 이상의 번거로움을 주기도 한다. 이윤 극대화만을 추구하는 자본주의를 꿈꾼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경제와 윤리가 같이 들어간 거죠. 아담 스미스가. 지금, 지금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지금 이거 생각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컴퓨터쟁이, 기술쟁이인 남편과 인류학을 공부한 아내가 같이 하고 있는 파이코인이 제가 보기에는 아담 스미스 경제학과 지금 말씀드렸던 존 스튜어트 밀의 이런 공리주의, 최대 다수의 최대의 행복, 이게 다 이기심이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 이기심을 하는데 그 이기심이 그냥 뭐, 어? 비도덕적인 뭐, 돈 세탁하는 놈, 뭐 이런 거 하는 놈, 저런 거 하는 놈, 법인으로 만드는 놈, 보수로 만드는 놈, 이런 거 미련할 정도로 다 체크해가지고 개인에 한해서 철저하게 하고 있는, 참 우보천리하고 있는 거죠. 우보천리하고 이 니콜라스 부부들이 하고 있는 거 보게 되면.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는 정말로 이게 요번에 해커톤 대회 주제를 봐도 철저하게 사람들의 성과주의와 이기심. 그러니까 경제학의 아버지, 여기 지금 제가 손은 눈보다 빠르다, 아담 스미스거든요. 아담 스미스도 이기심이 경제에 보탬을 준다. 그리고 개인의 이기심은 사회 전체 이익을 만든다. 근대 서구 사회에서는 뭐 합리주의, 개인주의, 물질주의 이런 거 사실 다 이기심과 욕망의 결과다. 그런데 이런 이기심과 탐욕이 시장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투명하고 공정한 룰을 통해서 더욱 건전하게 발전해야 된다. 지금 암호화폐가 미국 에스이씨는 계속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시작 시스템이 투명하지 않았고 지금 룰 자체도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네들은 뭐예요? 룰이 정해질 때까지 기대, 기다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조건 삼이잖아요. 시스템을 투명하게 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파이코어 팀에서 하고 있는 걸 보면 최대 다수의 최대의 행복을 주장한 존 스튜어트 밀이나 아담 스미스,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은요, 자본주의라고도 할 수도 없고 사회주의라고 할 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존 스튜어트 밀 같은 사람은 부자세는 반대했어요. 부자들은 욕심이 더 크기 때문에 그래 니네 돈 벌어. 그러나 상속세는 상속세는 아, 부자세는 반대했지만 상속세는 찬성했어요. 아버지의 욕망과 자식들의 욕망이 다르잖아요. 욕망이 뭘 만들어내는데. 그러니까 상속세는 상속세는 좀 내야 되는 거고 부자세는 거두면 안 된다. 이기심이 더 큰 사람들이 일을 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을 한 사람이거든요. 파이 네트워크 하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뭐 이런 지금 이제 지금 인공지능이 생기고 앞으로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그러니까 어떤 규범을 만들 수도 없고. 왜, 왜 그러냐면 지금 실질 경제학과 규범 경제학이 있는데 실질 경제학이 지금 이게 아마 암호화폐가 생기고 나니까 지금 이게 뭐 증권시장보다 갑자기 커지는 이런 어, 코인 시장이 생기니까 어떤 게 지금 실증적인 건지 규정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규범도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실증주의 경제학과 규범주의 경제학은 항상 철도의 왼쪽과 철도의 오른쪽처럼 같이 가야 된다라는 걸 처음부터 주장했던 사람이 아담 스미스고, 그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보완했던 경제학자가 존 스튜어트 밀이죠. 그래서 최대 다수의 최대의 행복을 하고, 이 사람들이 내놨던 거는 그때 당시 사상적으로 막 산업혁명이 생기고 빈부격차가 심했을 때 격변기에 나온 가치들이거든요. 지금 파이코인도 비트코인 이후에 격변기에 제대로 나온 그런 어, 암호화폐를 지금 하고 있는 화폐혁명을 하고 있다. 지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참, 어, 지금 세상의 흐름과 이 사람들이 쓰고 있는 정책을 보게 되면 파이코인은 만국통화의 길을 간다라고 주장했던 것을 실질적으로 행하고 있다. 정말 잘 가고 있다. 그런 믿음이 여겨집니다. 그러니 뭐 일 파이가 백 불 안 가요? 천 불을 안 가요? 제가 보기엔 가요. 정말 열심히 가서 삼십일만 사천 불 갔으면 좋겠어요. 파이코인 화이팅!